캐나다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오타와.
미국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워싱턴 디씨.
멕시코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멕시코시티.
벨리즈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벨모판.
코스타리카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산호세.
엘살바도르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산살바도르.
과테말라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과테말라시티.
온두라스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테구시갈파.
니카라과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마나과.
파나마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파나마시티.
바하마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나소.
바베이도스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브리지타운.
쿠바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아바나.
도미니카 공화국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산토도밍고.
그레나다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세인트 조지스.
아이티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포르토프랭스.
자메이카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킹스턴.
세인트루시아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캐스트리스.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킹스타운.
트리니다드 토바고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포트 오브 스페인.
앤티가바부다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세인트 존스.
도미니카 연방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로조.
세인트 키츠네비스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바스테르.